도청 전문가 고창석 씨, 해결사 박성웅 씨, 개성 강한 배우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쏟아내주실지 제작을
찌라시 위험한 소문에서 매니저 우건 역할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찌라시 제작하고 유통을 하는 업자 정지영입니다.
저는 도청 전문가 백문 역을 맡았습니다. 고창석입니다.
네, 해결사 역할 맡은 박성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우선 제목부터가 어, 어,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어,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내용일까 굉장히 궁금한 마음이 있었고 또 감독님의 전작도 굉장히 좋아했었고요. 어, 시나리오가 어, 어, 전체적으로 계속 어, 장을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궁금함이 계속 유발이 되기 때문에 아, 있는 순간 정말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도 없었습니다. 네, 다행히도.
음.
네.
꼭 다행일까요?
최... 예?
꼭 다행일까요?
<laughs> 아, 그런 건가요? 근데 볼 때 이렇게 리스트가 저도 사실 봐봤는데 리스트가 쭉 나오잖아요.
네.
근데 되게 떨리는 건 있더라고요. 아, 내 이름 나올까? 이건 나, 나 모르는 게 있, 있나?
혹시나.
뭐 이런 기분은 항상 있죠. 저희들 자주는 아니고요.
날라오나요?
가끔 진짜 제가 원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올 때가 있더라고요. 친한 분들한테.
음.
음,
친한 분들한테.
그럼 읽, 읽어보세요?
음.
아니면 그냥 꼼꼼히.
꼼꼼히 읽어봅니다.
네.
<laughs> 재미, 그게 사람 심리인 것 같아요.
<laughs> 음.
굉장히 재미있고 뭔가 계속 궁금하고 끝까지 다 읽어보게 되더라고요.
이런 건 한번 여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이름은 찌라시에 직접 뜬 적이 없습니다만 거기 보면 이제 내가 알, 알고 있는 주변 사람들도 한 번쯤은 올라왔을 것 같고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직접 그게 사실이야?
그렇죠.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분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어, 절대 못 물어보겠더라고요. 사실은. 예, 동료들한테는 그게 사실은 검증된 게 아니기 때문에 물어보는 것도 좀 신뢰가 될 것 같고 오히려 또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거죠.
아, 음, 서로 알면서도.
음.